안녕하십니까? 어젯밤에는 잘 주무셨습니까? 저는 <laughs> 항암 받고 와서 힘들었죠. 근데 제가 쓰고 있는 항암제의 부작용이 붓고 온몸이 붓죠. 여기만 붓는 게 아니라 내부 장기도 붓고요. 그리고 관절, 근육 다 아파요. 근데 또 한 가지가 설사가 있는데 이번에는 좀 그것 때문에 밤새 또 왔다 갔다 했습니다. <laughs> 오늘의 말씀은 예레미야 12장 5절입니다. 만일 네가 보행자와 함께 달려도 피곤하면 어찌 능히 말과 경주하겠느냐. 네가 평안한 땅에서 무사하려니와 요단강물이 넘칠 때에는 어찌하겠느냐. 이 말씀은 예레미야가 하나님께 질문을 했죠. 하소연이라고 할까요? 악한 세력은 너무 잘 돼서 창궐해서 그 땅에 있는 사람이며 짐승, 새까지 다 멸절하게 생겼습니다. 어떡합니까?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이십니다. 이 답변을 읽었을 때 저 그 양궁 선수들 생각했어요. 우리나라 세계 최고잖아요. 그들은 활만 쏘는 게 아니라 한겨울에는 눈밭을 헤치고 산속에 올라간대요. 추운 겨울날. 또 그거 들어보셨을 거예요. 더 집중하기 위해서 시끄러운 경기장에 가서 활 쏘는 연습을 하고. 그들이 왜 그럴까요? 더한 상황에서 적응을 하다 보면 진짜 경기장에서 집중을 잘하고 할 수 있기 때문이겠죠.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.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저한테 그렇게 얘기하신 것 같았어요. 내 딸아, 내 딸이라면 달리려면 말 정도는 좀 이겨줘야 되고, 응? 강물이 넘칠 때 헤치고 나와줘야 되지 않냐? 어? 그 정도는 돼야지 내 딸이지. 야, 내가 누구냐? 전능왕이고 너를 만들고 이 세상을 만든 창조주 아니냐? 응? 너 나 못 믿냐? 네 안에 내가 있다? 내 영이 있다? 그런 나를 믿고 네가 순종하고 따라오면, 어느 순간 말보다 더 빨리 달리고 있는 너를 발견할 것이고, 아이고 강물이 넘칠 때 아무렇지도 않게 헤치고 나오는 네 자신을 발견하게 될 거야. 내 딸아, 너는 나를 세상에 증거하기 위하여 이 세상에 너를 만들었단다.
여러분도 마찬가지시죠? 내 딸아, 내 아들아, 이 정도는 돼야 된다. 내가 누구냐? 너의 아버지, 네 아빠 하나님, 이 세상의 창조주 전능왕이다. 오늘도 우리 삶을 통하여 내가 아니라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을 증거하는, 이 정도는 돼야 내가 하나님의 딸이야, 내가 아들이야 증거하면서 살아가는 하루 되길 우리 기대합니다. 감사합니다.